안녕하세요. 저희 이제 2탄 찍어왔습니다. 오늘 밖에서 찍어볼게요. 안에서 안 찍고요. 형 들어가면 안 돼. 안에. 어? 오케이? 시작하자. 형 애들, 형 1층으로 와. 우리 콜라 먹고 가자. 너무 애들이 무서우니까. 근데 밖이 너무 빡세.
그러니까.
응.
기다려봐봐.
형 애들 우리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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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!
형, 나 처음부터 죽었어. 내가 형 빨리 1층으로 와.
어.
형 어차피 죽어도 돼. 그럼 1층으로 어차피 와지고는.
나 1층 왔어, 도준아. 너 어디야?
나 지금 2층. 2층으로 와줬어.
알았어.
아니, 3층. 나 3층.
어, 도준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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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준아.
형 빨리 가. 형 빨리 와. 오씨, 여기 개빡센데? 여기 사람 개 많은데?
씨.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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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, 야, 아, 어, 홀리 쉣! 그냥 형, 나 그냥 유튜브 접을까? 아니, 접기 싫어. 나 접기 싫어. 왠지 알아? 나 지금 한 10명 구독자가 너무 나 좋고. 엄마 자랑.
너 어디야?
제발 구독 좀 해주세요. 아, 지금, 진짜, 1층, 있어. 아우씨. 아, 자꾸 귀신들이 나한테 기막해. 이 탄은 참 어렵다. 님들, 여러분, 잠깐만 이동 좀 할게. 형, 나도 이동 좀 할게. 충전이 너무 없어서. 아, 진짜 좀.
아, 맞아.
여러분, 충전 좀 할게요. 진정하세요. 저한테 욕하지 마세요. 전 욕하는데 아닙니다. 이쪽 욕한. 잠깐만. 잘 막았어. 나 죽을 뻔했는데. 나 이제 됐으니까 형 어디 있어? 형 어디 있어?
나 몰라. 몰라. 나 2층.
아, 이 친구 내가 할게. 오는 척 해가지고 막. 막은 창을 하면 안 돼. 굳이. 형 멋있는 척 하면 안 돼. 그러다 우리 죽어. 나 굳이 그러다가 죽은 적 엄청 많아. 100번 넘게 죽었어. 그래서.
도준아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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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형 이제 가자. 가자! 귀신들! 여기 귀신 없어. 1층 가자.
Oh my shit.
저거 달린 사람 웃기지? 일단 위에, 어? 잘못 봤나? 어? 얘들아, 뭐해? 형 다시 올라가! 형 다시 와!
넌 어디야?
지하 2층. 아. 야, 우리 이제 백로, 백로! 어이. 샀다. 아! 형 죽었지?
아니야, 살았어.
어디 있어?
나 백로.
어디 있어? 너? 응? 나 형 안 보이는데?
Holy shit!
아, 형 안 죽었네?
Holy shit! Holy moly! Holy moly! Holy moly! 안에 도전아, 딴 거 하자.
그래. 이제 유튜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마지막으로 죽고요. 이제, 안녕하세요. 카브, 갔어! 카브. 제 유황맨. 다음에 만나, 카브들.